네, 반갑습니다. 저도 저번 주 국민을 너무나 분노하게 했던 엘에이치건 관련해서 드릴 텐데요. 핵심은 엘에이치가 아니고 저는 좀 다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이미 이 시흥 광명 이쪽 투기는 이월 삼일까지 땅을 꼭 사라는 정보가 부동산 시장에서 공공연하게 나돌고 있었다고 합니다. 과연 불법 투기 의혹이 엘에이치 직원에만 해당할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관련된 정부 인사, 국회의원, 지자체, 금융기업 전부 조사하면 문재인 옆에 아무도 남아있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당시 사장이었던 변창구 장관부터 당시 국토부 장관이었던 김현미, 그리고 현 형남기 경제부총리까지 전부 조사해야 합니다. 직원선에서 꼬리 자를 생각은 애초에 접으시고 국민 앞에 명명백백한 조사 결과를 내놓아야 할 것입니다. 이번 투기건은 민변과 참여연대에서 밝혔는데 여러분, 초록은 동색이고 가재는 개편입니다. 뭘 밉보였길래, 무슨 계산이 안 맞았길래 뒤통수를 맞은 건지 혹시 민변에는 이런 정보를 안 주셨나? 그들의 의도부터 의심스러운 대목입니다. 이미 부동산 관련해서는 신뢰할 것조차 남아있지 않은 문재인 정권입니다. 다주택자를 적폐로 규정하고 서민들을 위하는 척 위선을 떤 자들의 면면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정권 초반부터 시끄러웠죠. 김 여사의 친구 손혜원, 목포 도시재생 사업계획을 미리 파악하고 차명으로 부동산을 매협한 건으로 징역 일 년 육 개월 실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탄핵 당시 언론인으로서의 양심을 팔고 앞잡이 역할을 한 공로로 청와대에 입성하신 김의겸 전 대변인, 재개발 예정지 흑석동 상가에서 막대한 시세 차익을 거두는 이것이 문제가 되자 사임했습니다. 조현옥 전 청와대 인사수석은 독일 대사로 임명되어 독일로 갈 거라 한국에 집이 필요도 없는데 두 채나 떠나기 전에 더 샀습니다. 그래서 총 삼 주택자이자 확실한 투기꾼으로 자리매김을 했고요. 강경화 전 외교부 장관 그 당시 세 채, 박영선 전 중기부 장관 세 채, 추미애 두 채, 조국은 부동산 실명법 위반 혐의로 고발을 당해 수사를 또 받았습니다.
자, 끝나지 않았습니다. 김조원 전 민정수석 강남 아파트 두 채, 신현수 민정수석 청와대 들어오기 전 이십억대 아파트를 미리 증여, 노영민 전 비서실장은 다른 사람에게 일 주택 제외하고 전부 팔라고 해놓고 정작 본인은 서울 아파트를 버-, 안 팔고 버티다가 강남 아파트를 선택해 여론의 뭇매를 받았죠. 그런데 최근 나머지도 팔았는데 양도세만 삼억을 냈다고 합니다. 이호승 현 경제수석과 곽민석 대통령 비서실 대변인은 일 점 오 채 소유해서 사는 자기가 본인이 살고 있는 집을 내놓겠다고 했는데 파셨나요? 뻥으로 끝나지 않으셨나요? 김거성 전 시민사회수석 두 채, 황덕순 전 일자리수석 세 채, 석종훈 중소벤처기업관 네 채, 여현호 국정홍보비서관 두 채, 김혜숙 인사수석 세 채를 보유한 채 아직 청와대에 있습니다. 이들이. 지난해 노영민 전 비서실장이 청와대 참모들에게 으름장을 놓은 뒤 다주택자가 없다고 청와대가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십일월 교체된 차관급 인사에서 다주택자들이 대거 다시 청와대에 들어갔습니다. 물타기 하는 거죠. 그러나 이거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가장 하이라이트가 남아있습니다. 가장 하이라이트는 오거돈이죠. 오거돈은 가덕도 공항을 주장하면서 그 일가가 가덕도 일대 약 이만 사천 평을 구입했고, 향후 만약 가덕도 신공항이 건설될 경우 성추행범 오거돈과 그 일가는 돈방석에 앉게 됩니다. 참고로 가덕도의 경우에 오거돈 일가를 포함한 투기꾼들이 전체 가덕도 토지의 칠십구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역겹습니다. 부동산을 가진 것만으로 죄인 취급을 받은 선량한 국민들 앞에 부끄럽지 않으신가요? 평생 일을 해서 내 땅 한 평 가지는 것이 소원인 국민들 앞에 미안하지 않으신가요? 자유시장 경제를 역행하는 부동산 정책을 홍수처럼 쏟아내면서 시장을 교란시키고 당신들 것만 챙기니 재미가 좋으신가요? 역대급 코미디언이 청와대에 있습니다. 코미디언 문재인 씨는 열한 평짜리 임대주택에 가서 사 인 가족이 충분히 살만하다는 정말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웃픈 희극을 연출한 적이 있는데요. 이때 살만하다는 그 집은 어땠습니까? 사천만 원을 들여서 만든 세트장이었습니다. 정작 그 코미디언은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끝이 보이지 않는 대굴 같은 저택을 유병언으로부터 매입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강남에 살 필요 없다던 장하성 정책실, 정책실장은 이 말이 자기가 강남에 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씀이다 라는 말로 문재인과 코미디 대상을 서로 겨뤘는데요. 살 필요가 없다던 그 아파트는 일 년에 칠억 원씩 가격이 껑충껑충 뛰고 있습니다. 하, 정말 혈압이 오르는군요. 호텔 공공임대로 부동산을 잡겠다고 큰소리치던 어? 그 장관 어디 있습니까 지금? 청년들을 컵라면밖에 못 끓여먹는, 취사도 안 되는 그 아홉 평짜리 모텔 같은 호텔 그 방에 삼십 년씩 처박아주는 그런 발상은 도대체 누구 머리에서 나오는 건가요? 변창흠 국토부 장관은 공공이 주도하면 공정하다, 공공주도로 이제 집을 소유 안 해도 되는 나라, 집 걱정 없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했는데 진짜 국민은 이런 나라 걱정 말고 차라리 집 걱정을 하면서 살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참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신, 신도시에 몰빵하고 재개발지구 싹쓸이하고 차명으로 구입해서 당신들만 두 채 세 채 가지고 재미가 있습니까? 지난해 일 급 이상 고위공무원 중에 다주택자가 이백사십팔 명이었습니다. 저들 말대로 하면은 적폐들이 한마디로 청와대 드글드글드글 한 겁니다. 역대 이런 정권 있었습니까? 차라리 이것이 한편의 희극이라면 정말 다행일 텐데 말입니다. 불법과 비양심의 콜라보, 부패와 비리로 점철되는 문재인 정권을 정말 하루라도 늦기 전에 끝장을 내야 된다는 생각이 강력하게 듭니다. 여러분, 영화 타짜를 보셨을 겁니다. 영화 타짜를 보면은 정말 이제 이런 방법이 떠오르는데요. 국민을 야바위로 속이고 재산을 편취하는 문재인 정권의 이런 투기꾼 범죄자들에게는 강력하게 오한마 한 방을 내려쳐야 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사기꾼 척결, 배신자 척결, 매국노 척결, 국민이 나서 주셔야 할 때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삼월 십일 이 재앙이 시작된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로 거슬러 올라가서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탄핵되시 네 해째 되는 날인데요. 이날 이 잘못된 단추를 바로잡는, 이 잘못된 역사의 퍼즐을 바로 끼우는 그 일부터 시작해서 문재인 이 사기꾼 정권을 몰아내는 그날까지 국민 여러분과 함께 우리 공화당은 더욱 강력한 투쟁에 매진해야 할 것이고요. 어, 저도 우리 공화당의 당원으로서 최고위원으로서 그 한 몫을 끝까지 해내겠다 여러분께 다짐하면서 마무리 말씀드리겠습니다.